마지막 임산부하루. 내 선택은 바로바로 자연분만이었어. 양수가 많이 새지 않아서 유도분만을 시도할 수 있었어. 근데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상태로 입원하는 바람에 네일도 못 지우고 반지도 못 빼고 긴장하니까 손이 부어서 더 안 빠지더라. 간호사님들이 오일 비누 다 가져와서 써봤는데도 실패. 결국 내 반지 절단당했어. 다들 미리미리 반지 잘 빼자. 반지 절단 사건으로 시간이 지체가 좀 됐고 링게 꽂고 항생제 테스트하고 내진하고 나니 밤 아홉 시쯤이었어. 왠지 밤에 제왕절개는 피하고 싶다는 촉이 와서 유도분만을 택한 것도 있어. 진통 초반은 생리통 이틀차처럼 기분 나쁜 아픔인데 참을만 했어. 오히려 무통 맞을 생각에 더 무서웠고 진짜 무통관 삽입할 때 나 오열하면서 아, 둘째는 없다 생각했어. 너무 고통스럽더라고. 새벽 두 시 배가 뒤틀리기 시작. 무통 맞기 전 목도 너무 마르고 입이 텁텁해서 양치를 했어. 정말이지 물이 너무 먹고 싶더라. 무통 주사액이 싹 하고 척추뼈 통해서 들어오는 느낌이 차갑고 기분이 너무 별로였어. 근데 무통 맞고 나서가 더 웃겼다니까. 가슴 밑이랑 엉덩이가 미친듯이 간지러워서 계속 긁고 방구는 뿡뿡 논스톱 네버 스탑이여. 남편이 계속 무슨 소리냐고. 이제 방구까지 다 터서 진정한 가족이 된 것 같아. 무통 맞고도 약간의 진통은 느껴졌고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니까 남편이 데몬헌터스 노래를 틀어줬어. 그리고 자기도 세상 편하게 코 골면서 자더라고. 아침 여섯 시 내진은 이 센티미터, 여덟 시엔 오 센티미터. 배고프고 졸린 와중에도 히히 후후 숨쉬기 연습 계속했어. 열 시쯤 내진 팔 센티미터. 배가 아파서 죽겠다기보단 엄청 큰 게 끼어있는 기분 때문에 더 아픈 느낌이었어. 그 느낌이 반복됐고 점점 주기가 짧아지는 게 느껴지더라. 웬만해선 잘 참아보려 했는데 밑에 끼어있는 게 나올 것만 같은 기분 플러스 배가 터질 것 같아서 남편한테 나 아파 죽겠다고 선생님 불러달라고 소리치니까 내진하고 나서 의료진이 분주해지더라. 의료진 분주해지면 나올 때 됐다는 소리를 어디서 듣긴 해서 그때부터 나도 정신줄 잡고 웨이트 하듯이 힘주고 십 초 버티고를 반복했던 것 같아. 아무 생각 없었어. 이 아프고 힘든 순간을 빨리 끝내버려야지 란 생각밖에 없었어. 그리고 열한 시 사십팔 분 튼튼이 지구 도착.
왜 울어? 왜, 왜, 왜? 응, 응, 너무 힘들었어.
아빠 아기 태명이 뭐예요?
튼튼이요.
튼튼이 아빠 목소리 좀 들려주세요.
솔직히 처음엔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오열하느니라 애기가 눈에 안 들어왔는데 나한테 딱 안겨주는 그 순간 너무 따뜻한 생명체가 옆에 있는 게 믿기지 않아서 눈물이 나더라. 나도 고생했지만 너도 엄마 뱃속에서 나오느라 수고가 많았지? 앞으로 잘해보자 내 사랑 튼튼아.
이렇게 해서 찍을게요.
그리고 튼튼이 낳고 다섯 시간도 안 돼서 두 발로 걸어서 신생아실 갔다. 이게 바로 자연분만의 묘미 아니겠어? 너무 예쁘다 튼튼아. 사랑해.